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셨습니다. 이 하루를 보다 의미 있게 또한 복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17장 39절 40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칼을 군복 위에 차고는 익숙하지 못함으로 시험적으로 걸어보다가 사울에게 말하되 익숙하지 못하니 이것을 입고 가지 못하겠나이다 하고 곧 벗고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서 자기 목자에 재고 곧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 벌어지기 직전의 상황입니다. 당시에 다윗은 어렸습니다. 그러나 그는 골리앗을 그만둘 수 없어서 그에게 전쟁을 선포하게 되는데요. 그러한 다윗을 용감하게 여긴 사울이 자신의 칼과 갑옷을 다윗에게 선물로 내주게 됩니다. 문제는 다윗이 어렸기 때문에 칼도 갑옷도 거추장스럽기 그지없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로 인해 다윗은 결국 칼도 갑옷도 벗어놓고요, 자기의 손에 익숙한 돌 5개를 골라서는 그리고 물매를 가지고 골리앗과의 싸움에 나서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는 대로 다윗은 이 엄청난 전쟁에서 대단한 승리를 이루게 됩니다. 거인 장수 골리앗을 물맷돌 하나로 넘어뜨렸으니 말입니다. 오늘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다윗이 여기서 익숙하지 못하다, 익숙하다라는 표현을 사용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다윗은 익숙하지 못한 좋은 것보다는 별것 아닐지라도 자신에게 익숙한 것을 선택했고 그것으로 승리를 이루었다는 사실, 그것을 우리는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코로나19 시대를 만나 살아가고 있는데요. 이 시대의 가장 큰 변화는 바로 대면이 아닌 비대면으로 살아야 하는 시대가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 비대면을 일컫는 말이 언택트라고 하는 영어인데요. 요즘은 거기에 더해서 연결을 의미하는 on이라고 하는 단어와 함께 ontact라는 말도 사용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 비대면 시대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종래의 방법만 가지고는 살 수 없는 시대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도 오프라인 예배가 단연 우리에겐 가장 중요한 예배지만 부득불 온라인으로 예배해야 되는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고요. 사람과 사람의 만남도 사실 만남이 직접적인 만남이 최고일진데 그렇게만 할 수 없는 시대가 되었다는 것, 이제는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도 이제는 익숙하지 않았던 것을 좀 더 익숙하게 만들어야 하는 시대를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 시대를 신앙으로 승리하기 위해서 이 언택트 시대, 온택트 시대에도 흔들림이 없는 우리의 신앙을 지켜나갈 수 있는 방법들을 열심히 배워야 합니다. 그것을 익숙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지금의 이 현실 속에서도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한 지혜를 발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